리딩파워 유형편 완성 Unit 4 4번 들어가자. 자, 4번도 마찬가지로 뭐 신경 문제 그렇게 까다롭지 않습니다. 일단 어법으로 조심해야 되는 부분 이렇게 연두색으로 표시를 해놨다. 자, 들어가 보자. We took the floor. 자, 우리 took the floor, take the floor 하면 말 그대로 뭐 춤추러 가다, 무도회에서 이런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그냥 floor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된다. Warm up, 준비 운동을 위해서. 그리고 we were all flying high. 우리 모두 높이 날아오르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날다라는 것은 막 깡총깡총 이제 뛰어오르고 있었습니다. 이 뜻이야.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지? 준비 운동한다고 이렇게 깡총깡총 이렇게 막 뛰어오르고 있는 거야. The Knights, 이거 상대편 이름이야. Knights는 were already warming up. 이미 워밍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꽤 자신감이 있어 보였습니다. 이 형식 바로 감각동사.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confident 형용사가 와야 되지. During the national anthem, 그 국가가 불려지는 동안 during은 전치사니까 뒤에 이렇게 명사가 왔지. I felt like I was going to throw up. 나는 느꼈습니다. 내가 throw up, 토를 할 것처럼 그렇게 느껴졌습니다. 너무 긴장했나 봐. 그래서 I could feel, 이거 feel 오형식이지. 나는 느낄 수 있었습니다. 나의 심장이 pounding, 쿵쿵거리는 것을. 이거 뭐 지각동사니까 사실 동사 원형 올 수도 있고 이렇게 ing 올 수도 있겠지. 나의 가슴 속에서 내 심장이 쿵쿵쿵 뛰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I was at this point. 나는 이 순간에 more than a little worried. 나는 조금 이상으로 걱정을 했다. 그러니까 엄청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About this game. 이 게임에 대해서. Would we be able to match them? 우리가 그들을 상대할 수 있을까? On their home court. 그들의 홈코트에서. 그러니까 상대 팀의 홈코트에서 경기를 하나 봐. Was Tony going to keep his cool? 토니가 그의 침착함을 유지할까? Was I going to play well? 내가 플레이 잘할까? 너무나 많은 질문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많은 것들, 어떤 것들? 형용사적 용법이지. To worry about. 걱정할 너무나 많은 것들이 있었습니다. I tried to take some advice. 나는 약간의 조언을 받아들이려고 했었습니다. 해놓고 이거는 명령동, 관계사 생략돼 있다. 어떤 조언이냐? Coach Dougie had given me once. 나에게 한 번 주었던, 한때 나한테 주었던 그 조언을 받아들이려고 했었습니다. 자, 이 코치 덕이 지금 주는 게 아니라 예전에 준 거야. 그래서 이렇게 과거 완료 had given이 왔어. 그래서 when it comes time, 이 때가 올 때, 어떤 때? Play the game. 게임을 해야 할 때가 올 때 leave all your problems. 모든 너의 문제들을 off the court. 코트 밖에 두어라. 그리고 play ball. 그리고 경기를 해라. 이게 바로 이제 조언이었지.
그리고 마침내 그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뭐 한가운데? With a whistle blown by the referee. 그 심판에 의해 그 휘슬이 불어진 가운데. 이거는 사실 맨 마지막에 이건 분사구문이야. 분사구문에서 이 휘슬은 blown의 이 의미상의 주어로 보면 돼. 그러니까 원래 여기 being이 있는데 being이 생략돼 있는 거지. 그래서 휘슬이 부는 게 아니라 불려지니까 이렇게 blown, pp 형용사가 오는 거, 이렇게까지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심경은 어땠어? 당연히 긴장했지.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고, 그래서 어법 아까 선생님이 언급한 부분만 조금 준비한다면 그렇게 무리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수고했습니다.